내가 하나님께 말을 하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하듯 내 생각을 말해야 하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전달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도 얼마든지 마음을 말로 실어서 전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막연하게 하나님을 사랑한다, 감사한다고 말하는 것보다 구체적으로 사랑하는 것이나 감사한 것들을 떠올리며 감사를 표해야 하나님께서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은 바로 성경 말씀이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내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동안 성경을 읽었어도 지식으로 이해하여 쌓아두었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통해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셔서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내려와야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죠. 그런 사람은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그 외에도 환상이나 꿈, 예언을 통해 말씀해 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 미혹의 영들이 속이는 영역이므로 잘 분별해야 해요.